네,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자연어 처리팀의 김영민이라고 합니다. 제가 오늘 발표할 논문은 Why Can GPT Learn In Context Language Models Secretly Perform Gradient Descent as Meta Optimizer라는 논문입니다. 제 논문을 같이 스터디하신 분들은 준철님과 산임님, 수빈님, 유진님, 성은님께서 같이 논문 스터디 해주셨고 발표자를 만드는데 많은 도움을 주셨습니다. 네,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해당 논문의 제목에서 보신 것처럼 해당 논문은 이제 in-context learning이 이제 GPT 내에서 모델 LLM 내에서 어떻게 작동하는가에 대한 논문입니다. 논문의 개요를 보시면은 LLM이 발표된 후 LLM은 큰 성공을 거두었으며 LLM을 잘 사용하기 위한 연구들이 수행되고 있습니다. 뭐 LLM을 잘 사용하기 위해서는 뭐 fine-tuning, 뭐 RAG, LoRA 등 LLM을 활용한 여러 방법들이 제안됐는데 in-context learning은 간편하면서도 놀라운 성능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가장 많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이제 in-context learning이라고 하면은 간단하게 얘기해서 몇 개의 pair, 그러니까 몇 개의 input 라벨 pair만으로 unseen한 입력 데이터에 대해 업데이트 없이 예측이 되는데 이 메커니즘에 대해서는 여전히 아직은 open question으로 남아 있습니다. 본 논문에서는 in-context learning이 모델에서 동작하는 방식을 attention 과정과 gradient descent의 과정의 동일한 형태를 보인다는 것을 증명하였고 또한 momentum based attention을 설계하여 fine-tuning을 진행하였습니다. 논문을 간단하게 요약을 하자면 논문에서 말하는 내용은 두 가지입니다. LLM 모델이 이제 이 논문에서 GPT를 사용하는데요. GPT가 in-context learning 과정에서 meta optimizer로서 역할을 한다. Fine-tuning과 내재적으로 동일한 역할을 한다라고 논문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거의 논문의 가장 주된 내용이 요 가장 위쪽의 내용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momentum attention 메커니즘을 고안하였을 때 효과가 있다고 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뭐 실험 그냥 간단하게만 나와 있고 큰 insight가 없어서 저도 그냥 한 페이지로만 간단하게 소개하였습니다. 이제 뭐 GPT를 많이 써보셔서 다들 아시겠지만 in-context learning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하고 지나가겠습니다. 요 위에 있는 구절이 제가 저도 이렇게 생각하진 않았는데 본 논문과 가장 비슷한 내용을 말하고 있어서 요 위에 있는 그 in-context learning에 대해서 설명하는 요 구절을 요거를 가져와 봤고요. Pre-training과 fine-tuning을 결합하는 동시에 학습 프로세스 중에 작업별 지침이나 프롬프트를 통합하는 새로운 접근 방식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뭐 in-context learning이 직접적으로 weight를 업데이트하지는 않지만 pre-training과 fine-tuning을 결합하는 방법이라고 해서 이렇게 나왔는데요. 사실은 in-context learning의 핵심은 어떠한 트레이닝을 통해서 weight를 업데이트하지 않고 별도의 모델 학습 과정 없이 프롬프트의 맥락적 의미를 가지고 답변을 생성하는 것입니다. 즉, LLM을 활용하여 task를 수행하기 위한 fine-tuning 대신 예시와 함께 맞는 프롬프트를 제시함으로써 inference 단계에서 문제를 해결하는 것입니다. 간단하게 in-context learning에 대해서 이제 example을 가져와 봤습니다. 뭐 굳이 따지자면 이렇게 zero-shot learning, one-shot learning, 뭐 few-shot learning 이렇게 이제 분류를 해봤는데요. 뭐 in-context learning에서 zero-shot learning이라고 하면은 뭐 빨간 사과가 영어로 뭐야라고 LLM에게 질문을 했을 때 LLM은 red apple이라고 대답을 합니다. 근데 저희가 이제 이런 demonstration을 주게 되고 이제 GPT한테 어떠한 내용을 알려주는 거죠. 뭐 빨간 사과는 red 사과라고 할게. 그럼 노란 바나나는 뭐야? 이렇게 얘기했을 때 LLM은 뭐 yellow banana 이렇게 똑같은 형식으로 이제 LLM이 대답을 하게 됩니다. 근데 저희 그거 few-shot learning에서는 뭐 one-shot learning과 비슷하게 그런 demonstration을 좀 더 추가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럼 노란 사과는 라고 얘기했을 때 노란 사과는 yellow 사과라고 대답을 해주는데, 저희 이제 그 자연어 처리 팀에서 이러한 demonstration이 좀 많아지고 반복 학습을 하다 보면은 이러한 클래스 LLM이 어떤 classification task나 다양한 task에 대해서 성능이 올라간다라는 논문을 발표했던 적이 있습니다. 뭐 그것도 한번 찾아보시면은 좋은 insight가 될 것 같습니다. 처럼 in context의 기존 fine-tuning의 입력과 레이블 예시를 텍스트 형식으로 추가하여서 모델이 입력 내에서 간접적으로 관계를 배우게끔 shaping하는 학습 방법이 in-context learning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논문에서는 in-context learning에 대해서 이렇게 수식으로 표현을 하였는데요. 뭐 이제 여러 가지 포맷이 있겠지만 해당 논문에서는 어떤 문장을 주고 그거에 대해서 감정을 분류하는 단순 classification에 대해서 task를 수행하였습니다. 그렇게 이제 sentence가 주어지고 sentiment가 주어졌을 때 이런 식으로 이제 input으로 이제 set으로 표현을 할 수 있다고 논문에 나와 있고, 마지막에 이렇게 총 많이 어떤 set을 줬을 때 그 다음에 뭐 어떤 문장을 주고 그 문장에 대한 감정을 모델이 분류하게 되는 과정을 이런 수식으로 표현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논문은 이제 모델까지 사용하였으니까 모델에 대해 모델 in-context learning을 모델 관점에서 수식으로 표현해 보자면은 이러한 어떠한 이제 demonstration set이 있고 Y는 이제 클래스 라벨이고 뭐 해당 sentiment가 이제 positive, negative 두 개가 있으니까 이런 Y의 클래스 라벨은 두 개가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demonstration을 주고 어떤 이제 질문을 하였을 때 Y가 그게 가장 확률이 높은 Y를 뽑아내는 과정을 이렇게 모델 관점에서 수식으로 표현을 하였습니다. 이제 해당 논문은 이제 지금 제가 발표하고 있는 논문의 가장 큰 contribution을 한 논문이어서 가져와 봤고요. 그리고 이 논문을 좀 이해하기 위해서는 해당 논문, 그 제가 지금 소개하고 있는 논문을 읽는 것이 훨씬 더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 논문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그 neural network에서 linear layer는 gradient descent 과정으로 훈련이 되는데, 해당 논문에서는 그 linear layer가 학습하는 방식을 뭐 attention, key value, memory system으로 이 linear layer를 표현을 한 것입니다. 제가 지금 Why Can GPT in Context Learning도 해당 논문이랑 거의 비슷하게 해당 논문에서 거의 다를 바 없이 이제 아이디어를 가져왔는데요. 이제 여기서 이제 해당 논문에서 이제 linear layer에서 gradient descent 과정을 이제 attention으로 표현한 것인데, 여기서 사용한 attention은 이제 저희가 익히 알고 있는 어떤 scaling factor D하고 이제 softmax가 없죠. 근데 이제 이 논문에서 얘기하는 것은 원래 우리가 알고 있는, 굳이 표현을 하자면 원래 우리가 알고 있는 attention이란 것은 normalized dot product attention이고 우리가 지금 현재 이 논문에서 사용하는 scaling factor를 지우고 softmax를 지운 이 수식이 이 normalized dot product attention과 값이 유사하다, 근사치로 작용을 한다라고 해서 이제 뭐 제가 생각을 해봐도 이제 scaling factor는 attention output 값에 영향을 많이 미치지 않는 값이고 softmax 또한 확률화 과정이기 때문에 attention 메커니즘의 어떤 값을 변화시키는 과정이 아니기 때문에 제외해도 무방하다고 생각을 했고요. 보조 정리를 본다면은 attention의 이제 key value query를 이런 식으로 표현하고 이런 식으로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이제 단순하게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이 수식 같은 경우는 그냥 쭉 눈으로 읽다 보면 간단하게 그냥 치환 정도 한 것이니까 그냥 보조 정리로 해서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해당 논문에서는 이제 이 S1이란 거를 linear layer라고 표현을 하고 S2라는 거를 attention layer라고 표현을 했는데, 이제 어떤 K란 T column, T개의 column을 가진 벡터가 있고 V라는 T개의 column을 가진 벡터가 있는데 linear layer에서 이 두 개를 outer product를 하게 된다, 외적을 하게 된다면은 이런 이제 linear layer에서 weight의 역할을 한다라고, weight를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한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S1이라는 어떤 linear layer에 새로운 input X를 넣었을 때 weight를 곱해서 Y 값을 뽑아내게 되는 과정을 이렇게 수식으로 간단하게 표현을 했고요. 그러면 이제 S2는 attention layer인데 이 attention이라는 것은 똑같이 이제 이 K하고 V가 T개의 column을 가지는 벡터이고 이런 식으로 attention layer를 표현하게 되면은 아까 이제 scaling하고 softmax를 뺐을 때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할 수가 있고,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게 된 거는 이렇게 이제 V하고 K의 외적의 합이라고 볼 수 있다. 근데 이 형태 자체가 이제 linear layer의 시스템과 동일하기 때문에 attention layer는 linear layer의 gradient descent 과정하고 비슷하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linear layer와 attention layer의 formulation이 같다고 이 논문에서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림을 보시게 되면은 이거는 단순하게 linear layer의 primal form이고요. 그래서 gradient descent 과정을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였습니다. 그랬을 때 이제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데요. Attention layer, 이제 저희가 단순하게 linear layer를 attention layer로 변경했을 때 formulation이 같다고 얘기를 하는데 input query X가 들어왔을 때 이 XT라는 것은 여태까지 historical 데이터, 그러니까 저희가 트레이닝 시킨 데이터죠. 그런 트레이닝 시킨 데이터가 키 값이 되고 그에 대한 에러 값이 value 값이 되었을 때 그걸 attention으로 표현할 수 있고 뭐 gradient descent 과정이 이제 그 파라미터를 업데이트하는 과정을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고 있다, 표현을 할 수 있다라고 논문에서 얘기를 합니다. 그랬을 때 이제 장점은 이제 그 neural network의 전체 학습 과정을 key-value matrix로 이제 저장을 할 수 있다라는 뜻이죠. 그러면 그렇게 세 번째, 이것도 이제 세 번째랑 이어지는데요. 이렇게 key-value query로 이제 attention layer로 구별했을 때 이 historic 데이터로부터 적당한 key-value query를 뽑는 구조가 되고 이렇게 메모리 시스템에 저장을 하게 되면은 우리가 이제 얘네들이 이 네트워크가 학습하는 과정을 볼 수 있고 explainable한 시스템이 된다. 뭐 attention layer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가 이제 블랙박스를 조금 이제 화이트박스로 만들었다라는 이제 관점들이 많은데요. 그런 관점에서 이제 이 시스템이 explainable한 시스템이 되고 그리고 또 input 데이터가 모든 트레이닝 데이터에 대해 orthogonal하다면은 attention 값은 0이 되고 gradient에 기여하지 않는다. input 데이터가 historical 데이터와 orthogonal을 하지 않아야 한다, 관련이 있어야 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이 말을 바꿔 표현하면은 이제 여태까지 학습한 데이터와 우리가 새로 넣는 인풋이 전혀 관계가 없다면은 일반적인 neural network 시스템에서는 노이즈로 간주하고 모델의 성능을 좀 낮추는 그런 작용을 할 텐데요. 이 이제 neural network의 gradient descent 과정을 attention layer로 표현을 하게 되면은 이제 이 orthogonal한 데이터에 대해서 attention 값이 0이 되기 때문에 gradient에 기여하지 않기 때문에 해당 모델의 성능이 노이즈가 들어와도 좀 더 좋게 작용하는 그런 효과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본 논문에서 이제 Why Can GPT in Context Learning에서 소개하는 dual form은 이와 같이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이 fx라는 거는 단순한 linear layer function이고요. 그래서 gradient descent 하는 과정을 이렇게 표현하고 델타 W라고 표현을 하였고 이런 식으로 수식을 표현하게 되는 저희가 익히 알고 있는 간단한 수식인데요. 이걸 전개하다 보면은 이렇게 linear layer, linear attention으로 표현을 할 수가 있다. 그래서 에러 값을 value로, x prime 값을 키로, 그리고 input 값을 query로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다라고 본 논문에서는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이 아이디어를 제가 설명하기 위해서 이제 contribution 논문을 소개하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본 논문에서 이제 in-context learning이 implicit한 fine-tuning 역할을 한다라는 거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해보겠는데요.
Input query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이제 query weight와 input query를 곱한 값을 Q라고 표현을 한다면은 이 ICL, in context learning function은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할 수가 있고 이걸 전개하다 보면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본 논문에서도 이 softmax와 scale factor D는 이제 지우게 된다면은 이런 식으로 표현이 가능하게 되는데요. 이 이제 대괄호 X prime과 X라는 것은 in-context learning을 생각해 봤을 때 저희가 demonstration을 주고 demonstration을 줬을 때 그다음 주고 나서 그 다음에 질문을 하게 되는데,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그 두 개의 데이터에 대해서 그냥 단순 concatenate 한 거기 때문에 그걸 풀어서 쓰자면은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앞서 보신 것 이렇게 표현을 하게 되면은 이제 x prime과 x가 나눠지게 되고 이 query key value가 나눠지게 됩니다. 이 과정을 in-context learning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고요. 네, 단순하게 이제 이거는 저도 조금 논문에서 디테일한 설명이 안 돼 있어서 좀 의아한 감이 있지만 그냥 의미론적으로 해석을 하게 된다면은 x prime이 들어오지 않은 x만 있는 어떠한 이제 attention layer, 즉 이거는 이제 zero-shot learning이라고 볼 수 있겠죠. Demonstration을 보여주지 않고 input query만 넣었을 때, 질문만 했을 때 답변을 얻어야 되기 때문에 이 과정을 zero-shot learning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해당 논문에서는 이 과정을 이제 zero-shot learning에 대한 weight라고 보고 이제 이 뒷부분을 이제 x prime이 있으니까 이제 in-context learning이라고 보게 되는데요. 앞서 전개한 바와 같이 이렇게 linear attention으로 표현할 수가 있고 그 linear attention을 다시 표현하게 되면은 이거를 델타 W라고 표현할 수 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이제 초기 이 zero-shot learning을 initial weight라고 보고 이 델타 W in-context learning을 이제 델타 W라고 보게 된다면은 이 과정 자체가 이제 gradient descent 파라미터를 업데이트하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다고 논문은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단순하게 이제 설명을 하게 되면은 일반적인 fine-tuning이 weight를 업데이트하는 과정이라면은 ICL은 이제 in-context learning은 implicit한 fine-tuning이라고 볼 수 있다고 논문에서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추후에 마지막에 이제 좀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요. 어쨌든 gradient를 파라미터를 업데이트하고 gradient descent 과정이 필요하게 진행하려면은 에러 값에 대한 업데이트가 필요한데 사실 이 논문에 대해서는 어떤 에러 값에 대한 업데이트를 하고 있지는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논문에서 조금 주장하는 바가 좀 모호한 감이 있지만 단순하게 이거를 어떤 모델을 개발한 pioneer 논문이 아니라 이제 사후 해석에 대한 논문이기 때문에 의미론적으로 해석하면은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이 in-context learning을 implicit한 fine-tuning이라고 보고 그 실제 fine-tuning을 진행해봐서 두 개의 이제 성능 비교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fine-tuning 수식은 이와 같이 표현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어쨌든 fine-tuning을 하게 되면 학습이 필요하기 때문에 어떤 컨디션을 이 논문에서는 주었습니다. 첫 번째 컨디션으로는 fine-tuning의 학습 데이터를 ICL의 demonstration 데이터로 사용을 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당연하게도 이제 in-context learning과 fine-tuning을 비교해야 되기 때문에 데이터는 동일하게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순서도 동일하게 구성하여 학습을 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ICL의 텍스트 변환 T를 고정된 방법으로 설정하여 ICL의 Y 값을 고정한다고 하는데, 이 부분은 이제 어떤 Y 저희가 단순하게 in-context learning을 모든 데이터를 이제 아까처럼 그냥 단순 classification 과정으로 해서 학습하였기 때문에 그 classification 과정으로 진행을 하기 때문에 이와 같은 컨디션을 준다고 주었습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컨디션을 주었을 때 가져올 수 있는 효과는 어쨌든 이 논문에서 주장하는 거는 ICL은 meta optimizer로서 작용을 하고, 그래서 gradient를 이제 수정하는 weight를 수정하는 역할이 있다. 뭐 직접적으로 수정하는 건 아니지만 그러한 역할을 한다라고 논문에서 주장을 하고 있고요. Fine-tuning은 당연히 gradient를 수정하기 때문에 둘 다 gradient descent를 수행한다고 볼 수 있고, 이제 똑같은 데이터를 사용하기 때문에 뭐 same training information을 갖는다고 하고 same causal order of training example이라고 해서 아까 이제 순서를 동일하게 구성하기 때문에 이렇게 이런 컨디션에 의해서 이러한 정보가 얻을 수가 있고요. 어쨌든 둘 다 attention을 사용하기 때문에 attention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실험으로는 이제 이 dataset들이 다 이제 단순 classification이거든요. 라벨이 두 개 있고 다섯 개 있고 뭐 두 개 있고 이렇게 해서 classification task고 이 dataset은 여섯 가지 정도의 dataset을 사용했습니다. 모델은 GPT 1.3B와 GPT 2.7B를 사용하였고 뭐 VRAM은 이런 걸 사용하였고, 그리고 demonstration 데이터가 32개고 그랬을 때 이제 fine-tuning도 똑같이 이제 epoch 하나마다 그 하나씩의 데이터를 사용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epoch 하나당 데이터가 하나 들어간다고 하는데 이 부분도 좀 조금 애매하다라는 판단을 했고요. 그 optimizer는 SGD를 사용했습니다. SGD가 약간 이제 old fashion한 optimizer인데 이제 SGD를 사용한 이유는 향후 이제 이 논문에서는 momentum based attention을 만들었다고 해서 그래서 optimizer를 SGD를 사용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논문에서 이제 모델의 비교를 하기 위해서 다양한 한 다섯 가지 정도의 metric을 설명을 하였는데요. 뭐 결국에는 하려고 하는 얘기는 뭐 이제 in-context learning과 fine-tuning이 내재적으로 동일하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전부 다 갖고 오기에는 너무 분량이 많을 것 같고 해서 단 3개 정도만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뭐 recall to fine-tuning prediction이라고 해서 이제 zero-shot learning이 맞추지 못했을 때 fine-tuning이 맞춘 샘플의 개수로 이걸 표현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요 위도 이제 zero-shot learning 맞췄을 때 맞추지 못했을 때 fine-tuning 맞춘 개수와 이제 zero-shot learning이 맞추지 못했을 때 in-context learning이 맞춘 개수의 이제 교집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랬을 때 당연하게도 이제 이 숫자가 높으면 높을수록 이제 in-context learning이 fine-tuning을 커버한다 이런 식으로 논문에서 표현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랬을 때 이제 꽤나 이제 GPT 1.3B랑 2.7B에서도 높은 수치가 나왔기 때문에 뭐 in-context learning이 fine-tuning을 커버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metric으로는 Similarity of the Attention Output Update라고 이제 하는데요. 이제 코사인 유사도를 비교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zero-shot learning에서 그 attention layer의 last attention layer의 아웃풋 값, 이제 즉 벡터 값이게 되겠죠. Zero-shot learning의 벡터 값과 이제 in-context learning의 벡터 값을 빼가지고 하나의 값을 벡터 값을 두고, 그리고 zero-shot learning과 fine-tuning을 이제 또 벡터 값을 빼가지고 그거에 대한 코사인 유사도를 비교를 하는 거거든요. 그랬을 때 여기서 랜덤이라고 표현하는 것은 이 fine-tuning이 아니라, 이 부분을 fine-tuning이 아니라 어떤 랜덤 업데이트 했다. 그러니까 랜덤한 layer에서 어떤 아웃풋 값을 꺼냈다. 그래서 이 두 개의 유사도를 비교해 본다는 것은 이제 in-context learning과 fine-tuning이 뭐 내재적으로 동일한 작용을 하고 있다. Representation 레벨의 수치적으로 또 동일한 작용을 하고 동일하게 학습이 진행되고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됐을 때 수치가 굉장히 높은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제 랜덤 그 baseline 어떠한 수치보다는 조금 높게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metric으로는 Similarity of the Attention Map이라고 하는데요. 뭐 똑같이 하는데 이제 attention layer, last attention layer의 아웃풋 값이 아니라 attention layer의 그 weight map, 그러니까 이제 weight 값이 되겠죠. Attention map이라고 여기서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그 weight 값이 코사인 유사도를 비교하는 겁니다. 그래서 fine-tuning 전후로를 비교를 했는데요. 그랬을 때 fine-tuning 후가 이제 in-context learning과 코사인 유사도가 더 높더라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 수치가 굉장히 높은 편은 아니고 뭐 일부 dataset에서만 조금 높은 편이지만 그래도 굉장히 높은 편이 아니기 때문에 해당 여기서 제시하는 metric들이 과연 주장하는 것을 대표할 수가 있을까라는 거에 대해서 좀 의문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논문에서는 이제 attention, 그 momentum based attention을 이제 본인들이 개발을 해서 이제 직접 직접 개발을 했다고 하는데요. 이제 gradient descent와 attention 사이에 dual form에 의해서 영감을 받아서 이 attention 그 momentum based attention을 개발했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단순하게 그냥 attention에 저희 모멘텀, 저희가 알고 있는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그 momentum optimizer에 대해서 optimizer 항을 추가하게 된 건데요. 이제 exponential moving average를 이제 그냥 단순 attention layer에 더한 건데, 이런 이제 이 moving average의 수치는 이제 attention weight의 평균을 더한 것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런 momentum based attention은 이제 장점이 빠르고 뭐 더 정확하다, 이 정도밖에 안 나와 있어서 그래서 사실 어떠한 특별한 insight를 보지 못해서 굳이 모델에 대한 비교는 하지 않고 그냥 이런 식으로 momentum based attention을 개발했다라고 말씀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이건 제가 이 논문을 읽으면서 제가 낸 conclusion인데요. 이제 linear layer를 attention으로 변형하였기 때문에 explainable한 네트워크를 얻을 수가 있었고, 그리고 제가 이 contribution한 논문을 직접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MNIST dataset에 대해서도 뭐 epoch 학습되기 전후에 뭐 데이터를 조금 이제 데이터 메모리를 보면서 이제 그 결과를 비교하는 어떤 항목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보시면은 이 explainable한 네트워크란 게 꽤나 의미가 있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해당 논문에서 attention을 meta optimizer로 보는 과정에서 명확하지 않은 부분들이 있었는데요. 수식 전개 과정에서 에러 값이 포함되지 않기 때문에 이걸 gradient update gradient라고 볼 수 있을까? 파라미터를 업데이트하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을까라고 또 의문을 가졌고요. 그리고 metric이 이제 metric 수치가 굉장히 높게 나온 것을 또 아닐 뿐더러 metric이 본 이제 논문에서 주장하는 어떠한 주장을 대표하지는 못했다라, 직관적으로 대표하지 못했다라는 관점에서 조금 아쉬운 부분이 논문을 읽으면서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해당 논문과 같은 관점에서 이 ICL을 해석해 보려는 많은 논문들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관점에서 아이디어는 굉장히 훌륭하다고 생각을 하고 momentum attention은 2024년 4월의 관점에서 보았을 때 약간 old fashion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해당 논문도 2022년도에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좀 오래된 논문이기도 하고 당시에는 조금 이제 LLM이 막 나올 때여서 조금 old fashion한, 현재 관점으로 봤을 때 old fashion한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이 논문을 제가 가져온 이유는 저희가 in-context learning을 너무 당연하게 생각하고 지금 사용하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in-context learning을 해석해 보려는 이런 연구들이 진행되고 있다는 관점에서 논문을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발표는 마쳤는데 혹시 궁금하시거나 질문하실 점 있으신가요? 네, 감사합니다.